다 같이 찬양 드림으로 월요 말씀 묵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191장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성령님 하나님과 함께 날마다 동행하며 날마다 순례길을 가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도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교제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날마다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해 주시고 충만케 하여 주시고 주의 음성을 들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구약 성경 요엘서의 말씀입니다. 요엘서 2장 구약 성경 1271쪽 전후에 있습니다. 요엘 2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그의 모양은 말 같고 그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뛰는 소리는 병거 소리와도 같고 불꽃이 건불을 사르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줄을 벌리고 싸우는 것 같으니
그 앞에서 백성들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
그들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이성을 기어오르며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되 그 줄을 이탈하지 아니하며
피차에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며 무기를 돌파하고 나아가나 상하지 아니하며
성중에 뛰어 들어가며 성 위에 달리며 집에 기어오르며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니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이어서 28절 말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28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본래 오늘부터 아모스서를 읽고 묵상해야 하는데 어제 주일 읽은 요엘 말씀을 먼저 묵상하고 아모스서로 그렇게 나아가고자 합니다. 요엘 선지자에 대해 성경은 브두엘의 아들이란 것 외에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다. 선포한 예언의 내용을 볼 때에 그는 남유다와 예루살렘에서 활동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요엘 선지자는 남유다에 일어난 자연재앙을 통해 장차 임할 여호와의 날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온난화 등으로 자연 이상기후로 말미암아 북동부 아프리카에서 발원한 그 엄청난 메뚜기 떼가 중동만 아니라 이란, 인도, 아프가니스탄 그리고 중국에까지 그렇게 가기까지 했다는 말을 듣곤 합니다. 이곳을 휩쓸고 지나가 엄청난 피해를 주었다는 뉴스를 들은 적이 있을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메뚜기 떼의 재앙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기 전에 애굽에 임한 10가지 재앙 중 하나가 바로 이 메뚜기 재앙입니다. 그런 끔찍한 재앙이 요엘 선지자가 활동하고 있는 시기 남유다에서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메뚜기 재앙은 단순한 자연재앙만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장차 남유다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는 징조였던 것입니다. 엄청난 메뚜기 떼가 날아올 때 그 소리는 마치 군인들이 타고 오는 말발굽 소리와도 비슷합니다. 메뚜기 모양까지 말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엄청난 메뚜기 떼가 지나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처참한 지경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제 북방에서 말을 끌고 군대가 쳐들어오게 되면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것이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날을 가리켜 요엘 선지자는 여호와의 날이라 그렇게 선포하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장 1절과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절을 제가 봉독하고 2절을 같이 하겠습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아멘. 여호와의 날은 한마디로 어떠합니까? 재앙의 날이자 하나님의 심판의 날입니다. 이 날에 메뚜기 떼 재앙처럼 북방에 많은 군대가 쳐들어와 죽이고 파괴하는 그런 재앙이 일어날 뿐만 아니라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로까지 그렇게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날은 신약의 관점으로 종말의 날을 의미합니다. 우리 주님이 영광 가운데 다시 오실 그날, 이 세상만 아니라 우리까지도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핍박 속에서도 주님이 가신 그 길을 가게 되면 우리 또한 주님의 그 영광의 날에 동참할 뿐만 아니라 칭찬과 영광까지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 세상이 심판받을 때에 우리 또한 하나님의 심판을 모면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셔서 심판하실 그 종말의 때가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임박해 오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인 종말의 날에 우리가 심판받지 않고 오히려 구원과 영광까지 누릴 수 있도록 우리는 끝까지 참된 신앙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오시는 그날에 칭찬과 영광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장차 여호와의 날, 종말의 날이 그도 속히 임하게 될 것인데, 그렇다면 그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만 아니라 오늘 믿는 우리는 어떠해야 합니까? 우리는 무엇보다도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12절과 13절 말씀을 보십시오. 12절을 제가 봉독하고 13절을 같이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여호와의 날, 종말의 날에 재앙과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고 오히려 그날이 우리에게 영광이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무엇보다도 우리는 이 시대에 회개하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회개가 아닙니다. 금식할 것을 말하고 있고 또 회개하면서 울며 애통하기까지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만큼 철저하게 진정으로 회개하며 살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께 돌아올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단지 입술로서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철저한 회개, 그래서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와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13절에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할 때에 그것을 표현했습니다. 재 위에 티끌을 날리며 회개하거나 아니면 일반적으로 옷을 찢어 자신이 회개하고 있음을 나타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엘 선지자는 이렇게 옷만 찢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우리 마음까지 찢을 것을 말하면서 진정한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날, 종말의 날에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만 아니라 심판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구원받고 변화되어져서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을 뿐만 아니라 그 영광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것도 철저하게 회개해야 됩니다. 열심을 다해서만 아니라 진심으로 나아가 우리 마음까지 제대로 회개하며 나아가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럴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메뚜기 재앙으로 말미암아 쑥대밭이 된 그 땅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다시 내려주시겠다 말씀합니다. 그 이른 비와 늦은 비로 말미암아 다시금 싹이 나게 되고 열매 맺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 말합니다. 철저하게 회개하기만 하면, 진심으로 회개하는 삶을 살기만 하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회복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축복으로 역사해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어떤 놀라운 일까지 일어나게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까? 28절 말씀으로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28절과 29절 말씀을 함께 같이 제가 한 절 읽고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아멘. 왕이나 제사장, 선지자 등 특정한 사람에게만 기름 부으심을 하나님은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종말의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성령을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심지어 일반 서민들까지 다 성령을 받을 뿐만 아니라 충만케 되는 영적인 축복, 영적 부흥을 허락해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요엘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초대 교회 가운데 임하지 않았습니까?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평범하기 그지없는 오늘 우리에게까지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시련을 겪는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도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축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더 나아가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셔서 온전한 구원의 은혜까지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현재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온갖 재앙들을, 자연재앙들을 보고 겪고 있습니다. 이런 자연재앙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떠올릴 수 있어야 됩니까? 장차 임하실 여호와의 날, 종말의 날, 재앙과 심판의 날이 일어나게 될 것을, 그것도 속히 임하게 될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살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다른 어떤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데 있습니다. 그것도 회개하며 철저하게 회개할 때에, 진정으로 회개할 때에 하나님은 회복만 아니라 영적 부흥까지 우리에게 허락해 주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회개하는 삶, 진심으로 회개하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나가심으로 하나님의 회복만 아니라 영적 축복까지, 영적 부흥까지 누리며 살아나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온갖 일들을 경험합니다. 코로나와 같은 자연재앙만 아니라 온갖 재해와 재난까지 일어나는 그런 세상을 우리가 몸소 겪으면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자연재앙을 바라보면서 우리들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차 임하실 여호와의 날, 종말의 날, 심판과 재앙의 날이 곧 속히 오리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두렵고 떨림으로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 모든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회개할 뿐만 아니라 철저하게 회개하며 진심으로 회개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심판받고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 회복되고 영적인 축복과 부흥까지 누리며 살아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